6월 20일 금요일 공매도 금지 종목과 오늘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잔고 감소 상위 종목. 한커미드, VM, 네패스아크 연장, 네패스 연장, 코오롱티슈진 5개 종목입니다. 오늘 코스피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20종목. SK증권, 대한해운, 삼성중공업, 부광약품, 미래에셋증권, LG에너지솔루션, 대한전선, HD현대인프라코어, 하나투자증권, SKC, 한전기술, LG디스플레이, 신성ENG, KB금융, 진원생명과학, 하나비전, 카카오, 남선알미늄, LG유플러스, 한화솔루션, 현대로템. 오늘 코스닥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20종목. 유니슨, 바이오솔루션, 신성ENG, 성우하이텍, CIS, 애니플러스 알체라, TC머티리얼즈, 바이넥스, 앱트뉴로사이언스, HLB테라퓨틱스, 에코프로, 한글과 컴퓨터, 하나마이크론, 휴림로봇, 국일제지, 실리콘투, NHN, KCP, 신라젠, ABL바이오, 레이크머티리얼즈. 잔고 감소 상위 종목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코스피 잔고 감소 상위 종목. 코스닥 잔고 감소 상위 종목. 이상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본 정보는 투자 참고 자료이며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